오늘의 블랙박스 영상은 자전거 동호회가 왜 욕을 먹는지 이 영상을 보시면은 저러니까 욕을 아, 쟤들 때문에 우리가 욕을 먹는구나. 아, 이제 자전거 동호회가 욕을 진짜 많이 먹는 게 거의 뭐 함축적으로 다 들어가 있다 봐도 무방할 정도의 팩입니다. 일단은 자전거 동호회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 팩을 이루고 다닐 수밖에 없어요. 드래프팅 효과라든지 친분을 위해서 팩을 다닐 수밖에 없는데, 지금 이 영상에 보시는 이분들은 제가 영상을 잘랐지만 약 30분을 넘게 이렇게 똑같이 주행을 하고 가시는 겁니다. 지금 보면은 이 팩은 10명이 넘는 한 팩을 만들어 갑니다. 자, 여기서 하나의 또 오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. 너무 정체가 돼서 팩이 붙은 거 아니냐. 저희 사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최대 6명, 제일 좋은 건 4명, 5명으로 쪼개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? 남들이 추월해 갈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추월을 할 때도 안전하고 위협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숫자가, 그 숫자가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. 근데 가다 보면은 정체돼서 1팩과 2팩이 합쳐지는 경우들도 있어요. 있을 수 있어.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들은 이 상태로 30분 넘게 갔다면 정체돼서 팩이 합쳐지더라도 잘못된 거죠. 여기서 또 하나의 의문점이, 요거 같은 팩이 아닐 수 있잖아요. 똑같이 이 팩이 30분을 갔다. 한 패다. 다른 시 모르는 사람 아니고 한 패다. 제발 동호회분들 같이 즐기는 거 좋은데 팩을 좀 제발 나누세요. 그 진짜 민폐예요. 빨리 가는 긴 로드팩이 욕을 제일 많이 먹어야 된다. 자, 팩이 긴다. 아, 진짜 불편하네. 뭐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잘 가는데 뭡니까? 같이 또 동호회에서 같이 모이면 뭡니까? 한 명이 신호 위반해서 가면 아이쿠나 이 팩 찢어지면 안 되니까 이 팩이 붙어가야지 하면서 다 같이 신호 위반을 아주 천천히 하면서 갑니다.
이 팩 찢어지면 안 되니까 이 팩이 붙어가야.
블랙박스 분은 주춤주춤 하죠. 그러면서 초록불로 바뀌는 걸 확인하고 넘어갑니다.
자, 이것도 문제죠. 앞에 가는 사람은 초록불에 갈 수 있지만 팩이 길어지면 뒤에 가다가 신호가 바뀌는데, 그나마 이런 자전거 길은 그나마 이해해 줄 수 있는데, 공도에서 쉘이 쏘는 로드가 앞에는 노란불 바뀌었는데 쏘고 뒤에 팩들 빨간불 바뀌었는데도 냅다 달리는, 목숨 걸고 달리시는 그런 긴 로드 팩분들이 제일 위험하죠. 요것도 이제 여럿이 모이니까 신호고 뭐고 모르겠고 우리는 하나, 우리는 함께 달리자 하면서 갑니다. 그 다음에 또 동호회에서 발생되는 이것도 있습니다. 뭡니까? 병렬로 갑니다. 병렬로 갑니다. 이분 뭐합니까? 남을 찍어주는지 셀카를 찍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자기 일행들 카메라로 터널, 그 좁은 터널에서 병렬로 가가지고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주려고 합니다. 봐봐요. 지금 이 동호회 진짜 뭐 하는 거예요, 지금 도로에서. 여기로 가지면 일자로 가야 되는 거지, 반대로 오는 자전거들이 이 팩을 피해서 가는 거죠. 지금 보이시죠? 모든 길을 점령해서 자기들 가고 싶은 대로 가고 계신 여러분들 3열 대각선 주행을 보고 계십니다. 이거 봐요, 이거 봐. 아니, 이분은 뭔 잘못인데 이분이 왜 옆으로 피해서 가야 돼? 난장판인데 그 난장판에 열 몇 명의 그 15명의 팩은 팔당에서 오늘 또 끝도 없이 목적지까지 다같이 에브리바디 우리는 하나다 라는 목적으로 다같이 가셨다는 제보 영상이었습니다. 싸드 이러다가 저한테 걸리면은 다 강퇴시킵니다. 여럿이서 모였다고 몇 명의 그 동호인들 때문에 다같이 동호인들 욕먹는 행동 제발 참아주십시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찔했죠. 자전거 동호회에서는 다들 팩으로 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앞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밟을 수밖에 없다. 지금 요렇게 넘어지는 경우는 뭡니까? 속도가 꽤 있었던 겁니다. 속도가 천천히 갔으면은 브레이킹을 하거나 피할 수 있었겠지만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피할 틈도 없이 굉장히 드롭바를 잡고 빠르게 주행을 하다가 갑자기 앞에서 브레이크를 잡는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죠. 자전거 동호회에서는 팩 주행을 할 수밖에 없지만 항상 전방 주시를 하고 고속 주행을 하실 때에는 더 조심하셔야 된다. 그리고 특히 앞에 선두를 보시는 분들은 고속주행을 팩으로 끌고 가실 때는 꼭 전방에 어떤 문제가 생길 때는 미리미리 속도를 줄이셔라 라는 교훈이 필요해서 넣은 영상입니다. 좀 안타까운 영상이죠. 아이고. 이것도 이제 좀 빡칠 수 있습니다. 제목 뭡니까? 전세 사기.
왜 전세 사기인지 아시겠죠? 지금 제가 빠르게 돌렸는데도 굉장히 긴 시간 <laughs> 동안 그렇게 주행을 하는 모습입니다. 자전거길을 다 막고 네 분이서 가고 계신데, 이렇게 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로드 3명에 미니벨로 1명이 있습니다. 아마도 이 미니벨로 한 분의 속도를 맞추기 위한 것 같고, 여성 3분과 남성 1분으로 보입니다. 그러면 로드가 먼저 가서 기다리고 미니벨로를 오시든가, 이 로드를 타는 남성분으로 추정되는 이분이 미니벨로 타는 여성분에서 꼭 옆에 분을 호위하듯이 옆에서 중앙선을 물고 계속 가고 있습니다. 그 로드를 따라가신 여성분들은 천천히 서행을 하시고요. 제가 추월 중인가라고 생각을 했지만 추월 중이 아니고 같은 일행분을 같이 가는 거로 보입니다. 왜 이분은 중앙선을 넘어서 인도까지 넘어가서 이분들을 추월을 해야 됩니까? 이분은 무슨 잘못입니까? 사람이 없는 구간에서 짧게 그럴 때 갔다 치자 그랬으면 그런가 보다 라고 이해를 하려고는 했는데, 뭐 이제는 뭐 그냥 중앙선까지 넘어서 그냥 가죠. 계속, 진짜 놀랄 정도로 계속 그렇게 가요. 차선을 다 물고 중앙선을 넘고, 결국은 그래 가다가 이제 미니벨로가 속도가 느리니 이제 학익진을 펼치면서 모든 도로를 3열로 붙잡으면서, 임금님 저에게는 4척의 자전거가 남아 있습니다. 빨리 사과해. 이 사고는 왜 사고가 났을까요? 코너길이라서 속도를 좀 더 줄였었으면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. 그런데 반대쪽에서 눈뽕까지는 아니죠. 그 라이트를 켜고 달려오는 동호의 팩이 보입니다. 블랙 제보자분 또 서행을 하셔야 되지만, 우리 동호인들 여기서 PR 평속에 목숨 걸고 이런 좁은 길에서 팩으로 빠르게 가죠. 그런 거 없는 공간에서 속도 내고 뭐 PR을 찍고 뭐 그런 건 즐길 수 있어요. 근데 지금처럼 정말 좁은 구간에 팩으로 속도를 내면서 달리면 그 팩이 일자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? 일자로 안 가고 분명히 옆으로 튀어나오는 분들이 한두 분씩 계십니다. 근데 지금 이 영상은 뭡니까? 양쪽 다 빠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짜 말도 안 되게 3열처럼 가는 이런 경우, 자전거 동호회에 꼭 한둘씩 옆으로 튀어나오는 사람들, 나만 안전하면 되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깍 하면서 3열에 있던 자전거 옆으로 들어가지만 이 좁은 공간을 지나가기에는 블랙박스 제보자분들도 벌써 놀란 상황이에요. 아, 피했는데 또 옵니다. 피했는데 또 병렬로 또 한 명이 옵니다. 팩도 몇 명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. 팩도 13명이 햄팩으로 이 좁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명 또 피했어요. 아, 피했어요. 너무 놀랬죠. 그래서 옆으로 넘어와서 뒤에 또 옵니다. 뒤에 아직도 한 팩이 오고 있습니다. 무슨 말입니까? 로드로 겁나 빨리 좁은 길 가는 팩이 지금 15명 정도 되는 팩으로 갑니다. 제정신입니까 이게? 그래서 이분이 피해서 반대쪽에 오는 자전거와 사고가 났고요. 이 팩은 찾지를 못했다고 얘기를 합니다. 실제적으로 이런 사고를 당하시면요, 이 블랙박스 찍혀 있으니까 책임 여부를 어느 정도 물으셔야 될 것 같고요. 이럴 때 어떻게 찾습니까? 스트라바에 확인해 보시면은 그날 그 시간대에 달렸던 이 팩이 어디 동호회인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설문조사 시작. 누구 잘못이 큰가요? 투표 결과를 보시면은 15명 병렬 동호회 96%, 블박 제보자 3%, 116분이 투표를 해 주셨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몇 분은 다른 생각 할 수 있지만 대부분은 다 저 긴 팩의 야간에 병렬로 3열로 속도도 줄이지 않고 냅다 달려온 동호회의 과실이 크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. 내부 고발자 기다리겠습니다.